야, 언니. 뭔가 고문을 더 안 하고 이게 낫나? 흰색 하나 더 있어. 오. <laughs> 이거 써야지. <laughs>
혹시 여기 이 고무줄 주인? 혹시 이 고무줄 주인 없으면 저 쓸게요.
아 맞다, 아름 언니 있잖아요. 그 언니 어제 말했던 여기 모이는 데 있잖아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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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가면 안 되고 언니가 부르면 돼요.
나 과자 못 익으면 어떡하지?
오, 잘 나왔는데?
나 이제 귀걸이 잘 입고 싶었어.
노래요.
찍는 걸 알고 또 왔지.
여기 다현 파트, 지호 파트. 아, 언니가 노래 틀고 있었구나.
응.
근데 저도 뭘까요?
그
다른 생각, 다른 생각 지워져 신난 소리. 아, 이러다가 노을이랑 같이
아, 그건 주황 안 될 것 같다. 주황 안 될 것 같고, 어, 그거, 해- 어, 그거 해야 될 것 같아. 어, 그거. 일단 빨리 맞춰. 처음부터 노래 틀고 한번 딱 맞추고 가자.
가자. 이런 걸 보려고 했는데 마지막 가서 첫인상 어차피 동선 맞춰봐야 되니까 차로 가자.
센터 항상 잘 맞춰! 간격 보면서!
와, 진짜 예쁘다.
어차피 와도 똑같이 고민을 해야 되는 거니까.
언니도. 어, 근데 진짜 이쁘다. 아, 진짜 다 이쁘게 나와요.
알죠? 아름 약간 칭찬 보신 거.
아니,
칭찬 보신 거 알아. 분명히 못생기게 나오고 있는데 이쁘다고 할 거야.
아니, 아니, 진짜로, 진짜로. 잘 나와요?
어, 진짜 잘 나온다.
아.
진짜 잘 나온다. 이쁘다, 이쁘다.
지혜 누나도 똑같아.
아, 대박이다. 와, 진짜 예뻐. 다시 좀. 어, 이쁘다. 진짜 예뻐.
네. 언니도 칭찬 보신 거 아니죠?
진짜 예뻐. 지호 같아.
오. 대박. 오, 시원해.
여기 물 좀 적시죠?
오, 오, 언니, 언니, 언니 이렇게 시원해요?
어, 물 적시면 시원해, 원래.
와, 진짜 시원하다.
근데 그렇게 하면 뜨거워.
이렇게.
아니, 아까 그 아빠랑
응.
<laughs> 잠깐이었다.
잘 나오나?
머리 진짜 개털이네.
썸네일, 썸네일 언니.
뭐라 그러지, 맞아.
썸네일을 나랑 해주는 거야?
네.
뻥이지 않아?
<laughs> 네.
너무 분모자 맞아.
쓸지 안 쓸지 몰라요. 이 썸네일 못해요, 못해요.
간단하게 먹어야 돼. 간단하게 뭐?
쓸지 안 쓸지 몰라요. <laughs>
밥 뭐 먹을 거야?
밥이요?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근데 별로긴 해.
시간이 계속 delay 돼가지고.
그니까. 뭐야? 난 too much 할 텐데.
아니, 왜 진짜 들어갔대?
도현이는 이목구비가
아. 물에 들어가고 싶다, 진짜.
치지 너한테?
네. 오.
어.
시원하던데. 어이구, 어이구, 언니. 이거 물이 그냥 <gasps> 고장나는 거 아니죠, 언니?
어. 응, 아닐 거예요?
제 건데?
아닐까? 아닐까? 아, 농담.
고장난 거 아니죠, 언니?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하고 당황했죠, 언니, 근데.
소리가 미안해.
<laughs> 봐봐.
와, 이거
너무 정신머리 아프다. 갈게요. 정리 중. 아니, 정리 거의 다 했지롱. 촬영이 delay 돼서 기다리는
오늘 정말 힘들지만 우린 할 수 있다.
힘들어. <laughs>
우린 할 수 있다.
하고 말 안 할래. <laughs> 촬영 delay. 와.
와, 너무 신난다. delay인지 취소인지.
<laughs> 어휴.
Delay 브이로그.
갑니다.
촬영 이쁘시켜야 되는 거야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없어요, 이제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. 어, 피곤해.
아, 진짜 하루 종일 잠만 한번 자고 싶다.
나도. 아, 빨리 밥 먹고 싶다. 의상도 못 갈아입고 이게 뭐야.
이거 근데 이거 입고 이 바지 입고 밥 먹으면 얼마 못 먹어.
<laughs>
아, 이거 또 언제 가? 아, 오늘 진짜 겁나 힘들었는데.
언니 걸어왔어요? 아, 걸어왔다 했지.
우리 걸어왔어요.
헐.
진짜 여기가 제일 힘든 거예요.
하긴 밥은
아니 근데 진짜 수지 닮았다 언니. <laughs>
아니, 언니 교정 끝나면 더 이뻐질 것 같아.
진짜.
언니 그거
맛있겠다. 나 손 닦고 먹어. 언니도 손 닦아요.
귤 꼭꼭 씹어 먹어야 다들.
내 오늘 첫 끼.
바보 같긴 한데 착해요.
감이 맛있네.
그러면 옮겨주고 그 메뉴를 물어봐봐야 되는 거야. 뭐 살려고 먹는 느낌이었어.
본능적으로
안 먹어도 되긴 하지만 살려고 먹는
너와 있으면 내게 신기한 게 하나 있는데 자꾸 마법에 걸려 밤을 새도 안 졸려 다른 생각 지워져 심장 소리가 커져. 자꾸 독하지 않은데. 자꾸 마법에 걸려 밤을 새도 안 졸려 다른 생각 지워져 심장 소리가 커져 사랑이 참 쉬워.
됐어? 네. 저는 오케이? 네, 됐어요. 똑같은 부분 다시. 네.
하지 않은데 마지막에 한번 마셨는데 자꾸 마법에 걸려 밤을 새도 안 졸려 다른 생각 지워져 심장 잠이 안 깨지가 않아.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. It's to the money, 락중쟁이가 탐내 이끌리는 대로 money Make the whole world.
미안해서 미안해. 가만히 있어도 대답 나는.